남겨놓고 있는 상황인데요. 이 번에 강진남 빠져나오면서 자, 오 번에 김홍일과 이 번에 강진남 준과 일 번의 주석진, 이 번의 강진남, 사 번 성정환, 앞쪽에 네 명의 선수, 한 명 더 있는 선수들이에요. 그리고 뒤쪽 자, 오 번의 김홍일, 자, 칠 번 이인우, 삼 번의 허동혁 선수 타종선 통과하면서부터 바깥쪽으로 빨라집니다. 자, 안쪽에는 일 번의 주석진, 바깥쪽으로 크게 돌리는 오 번의 김홍일 선수예요. 자, 김홍일 선수가 선두권 나오면서 자, 이 위권에서 칠 번 이인우까지 안착하지 못하고 자, 이제 마지막 직선주로만 남겨놓고 있는 상황인데요. 이 번에 강진남 빠져나오면서 자, 오 번에 김홍일과 이 번에 강진남, 바깥쪽에 강진남, 강진남 골이 납니다. 자, 이 번 강진남 선수가 마지막 직선주로에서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합니다. 자, 오 번 김홍일 선수가 아주